두근이 영상툰.
얼굴도 못생겼는데 재미도 없고 인성도 나쁜 너와 얼굴은 못생겼는데 인성도 좋고 재미도 있는 너 못남 중에 누구랑 더 친하게 지내는 게 이득이겠냐? 저희 반에는 엄청 못생긴 남자애가 하나 있어요. 못생겼는데 말을 엄청나게 잘하고 웃긴 그런 친구인데 학년이 바뀌고 처음에 미녀야, 올해도 같은 반이라 너무 좋다. 그러네. 안 그래도 나는 학년 바뀔 때마다 친구 사귀는 게 너무 힘들어서 고생했는데 이번에는 여주 니 덕분에 혼자 밥 안 먹어도 되겠다. 그러고 있는데 그 못남이가 초콜릿을 가지고 지나가더라고요. 애가 다 지나가고 났을 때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쟤 진짜 못생겼다. 진짜 진짜 이러면서 저희끼리 쑥덕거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 친구가 저희에게 다가오더라고요.
야, 너희 나보고 못생겼다 그랬냐?
어? 왜? 어쩔래?
그렇지. 내가 못생긴 걸로는 누구한테 안 질 자신이 있지.
그러기에 저와 미녀는 뭐라는 거야 싶어서 당황해서 가만히 쳐다보고 있었어요.
오케이, 내가 못생긴 건 내가 잘못했네. 사과의 뜻으로 이거 하나씩 먹어라.
그러더니 초콜릿을 주더라고요.
내가 어떻게 못생겼는지 다음에 과자 좀 더 사와서 이야기 좀 자세히 해줘.
이런 식으로 유쾌하게 받아치는 애였어요. 저희도 그 친구가 가고는 둘이서 빵 터져서 한참을 웃었어요. 첫인상이 그런 식이라 외모는 별로여도 애들 사이에서 재미있는 애로 나름대로 평판이 좋았어요. 그 친구만큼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저와 미녀도 그럭저럭 반에 녹아들고 있었어요. 특히나 미녀는 예쁜 외모로 반의 남자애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았어요.
야, 미녀 쟤 예쁘지 않냐? 저런 애랑 사귀면 소원이 없겠다. 뭐야, 질투남. 미녀 좋아하냐? 그래서 뭐 왜? 좋아하면 안 되냐? 아니, 뭐 안 될 것까지야.
오늘이야말로 못남이 쟤 당황하게 만들어보자. 야, 너 못남. 솔직하게 나랑 여주 중에 누가 낫냐? 우리 진짜 진짜 상처 안 받을 테니까 솔직하게 말해봐.
잘생긴 애들 놔두고 나한테 물어보는 이유가 뭐냐?
그래서 누가 더 예쁜데?
모르겠다고. 누가 더 예쁜지도 모르겠고 난 지금 옆반에 못생기면서 내 자리를 위협하는 괴물신이 나타나서 우리 반 못생긴 탑으로서 긴장 중이라고. 누가 더 예쁜지 말고 나한테는 못생겨지는 비결이나 물어라.
하여튼 잘 빠져나가네.
하하하, 좀 더 티 안 나게 설계해서 들어와라. 너흰 아직 멀었다.
이런 식으로 말장난을 잘 치다 보니 저와 미녀도 못남이에게 장난을 자주 치곤 했어요. 다른 애들이라면 기분 나빠할 장난도 쉽게 쉽게 받아주고 분위기가 나빠져도 특유의 밝은 분위기로 좋게 좋게 넘어갔죠. 그러던 어느 날,
야, 너 못남. 넌 뭔데 미녀 같은 애들한테 들이대냐? 뭐라는 거냐? 왜? 나는 쟤하고 말도 하면 안 되냐? 네 얼굴을 생각해. 쟤들이 네 얼굴 보면 얼마나 불쾌하겠냐? 야, 불쾌했으면 내가 말해도 대답을 안 했겠지. 근데 쟤들은 대답해주잖아. 그럼 안 불쾌한 거야. 쟤들이 착해서 그런 거지. 미녀나 여주 같은 애들한테 괜히 얼쩡거려서 애들 피해주지 말고 눈치 좀 챙겨. 왜? 너처럼 눈치 보다가 말도 못 붙여보라고? 야, 말 다 했냐?
뭔데? 무슨 일인데?
아니, 뭐 별건 아니야.
별거 아니긴 뭐가 아니야. 넌 왜 못난이한테 그러냐?
아니, 저런 애가 근처에 얼쩡거리면 너도 곤란할 거 아니야.
곤란? 나도 여주도 하나도 안 곤란해. 난 네가 더 곤란해. 너 나 좋아하지?
뭐?
아니 그게...
맞든 아니든 별로 신경 안 써. 어차피 관심도 없으니까. 얼굴도 못생겼는데 재미도 없고 인성도 나쁜 너와 얼굴은 못생겼는데 인성도 좋고 재미도 있는 너못남 중에 누구랑 더 친하게 지내는 게 이득이겠냐? 못생긴 얼굴로 추하게 질투까지 하지 말고 제발 정신 좀 차려라.
아니 왜 가만히 있는 난 당연하다는 듯이 같이 때리냐? 못생겼다 그랬으니 벌로 나한테 초콜릿 사라.
그래, 매점 가자. 이런 식으로 질투심에 괜히 못남이에게 시비를 걸었던 투남이는 미녀에게 못생기고 노잼에 인성도 별로라는 소리로 차여버리고는 며칠을 풀이 죽어 있더라고요.